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오월 십일 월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부르실 찬송가는 오백오십구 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입니다. 찬송은 형편에 따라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개인적으로 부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십칠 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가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식탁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스스로 경건하다고 자부하는 이들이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 유포시킨 말입니다. 아무리 억지 주장이라 해도 그것에 동조하는 사람들에 의해 광범위하게 유포되면 어느 순간 그 말은 인식의 틀이 되어 사람들의 생각을 가두어 버립니다. 요즘 흔한 말로 프레임에 갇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규정하는 사람이나 규정당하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프레임을 규정하는 집단 안에서 다른 견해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악의적인 말에 규정당해버린 사람은 아무리 변명해도 어느새 그런 사람으로 낙인 찍혀버리기 일수입니다. 그래서 프레임이 무서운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의 말이 아주 없는 이야기만은 아닌 것이 실제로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그렇게 보이도록 행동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자신의 행동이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킬지언정 예수님은 계신 곳 어디서나 식탁 공동체를 주도하셨습니다.
어느 신학자는 예수 운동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처럼 먹고 마시는 식탁 공동체라고 정의하기도 합니다. 그 공동체에는 아무런 차별이나 장벽이 없습니다. 사람들을 서먹하게 가르고 있는 보이지 않는 장벽이 예수님으로 인해 허물어진 것입니다. 세리도 죄인도 모두가 친구가 될 수 있고 모두가 잔치에 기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 식탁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당시에 유대교 세계에서 하찮게 여겨지던 사람들, 바람직하지 않은 사람들도 배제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들이야말로 예수의 식탁의 소중한 손님들이었습니다. 세리와 죄인은 유대인들이 경멸했던 일곱 가지 직업에 속하는 사람들을 통칭하는 표현으로 보아야 합니다. 야바위꾼, 고리대금업자, 내기놀이꾼, 안식년 생산물을 사고파는 장사꾼, 양치기, 세금 징수원, 소득세 징수 청부인 등이 그 범주에 속했습니다. 자기 직업을 사랑할 수 없었던 그들은 사회적 차별을 내면화하고 살았을 것이고, 경건한 유대교 주류 세계에 속한 사람들의 손님이 될 수 없었기에 아무도 그들을 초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이지만 유대교 세계의 바깥에 선 사람들, 곧 천덕꾸러기 외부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회적 금계의 장벽을 가로질러 기꺼이 그들과 친구가 되셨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웠다면 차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어떤 사람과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것은 그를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인다는 뜻을 내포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열린 식탁은 사회적 환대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환대란 타인에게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것, 또는 그의 자리를 인정하는 것. 그래서 그가 편안하게 자신을 드러내고 함께 친구가 되게 하는 것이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식탁 공동체는 모두에게 열린 환대의 자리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일종의 행동적 비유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보편성과 개방성, 포용성, 친밀함이 오롯이 그 식탁에서 구현되었으니 말입니다.
한솥밥을 함께 먹는 사람들을 일러 식구라 합니다. 식구라는 단어는 열려 있습니다. 손님, 나그네, 심지어는 가축까지도 식구의 범주에 들어갑니다. 혈연을 중시하는 가족의 개념을 뛰어넘는 가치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식탁에는 누구나 식구가 되어 이전에는 만날 수 없는 사람들이 만나 친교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는 문화가 점점 더 늘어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혼밥이니 혼술이니 하는 말들이 이제는 낯설지 않게 되었습니다. 함께 어울리고 서로를 초대하여 환대를 나누기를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함께 먹는 기쁨을 모르니 어찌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삶을 교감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들이 장터에서 친구를 불러 피리를 불며 결혼식 놀이를 청해도 함께 춤추며 어울리지 않고 곡소리를 내며 장례식 놀이를 하자 해도 가슴을 치며 맞장구를 치지 않는 모습이 오늘 우리가 사는 모습입니다. 그러한 세태는 단연코 하나님 나라에 역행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과 구별되어야 합니다. 구별됨이 거룩함의 근본이라면 마땅히 교회는 예수 정신으로, 예수 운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예수님이 모욕과 조롱을 감내하면서까지 꿋꿋하게 지켜내신 식탁 공동체를 실현하는 거룩한 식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뜨거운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밥솥을 보면 왠지 모를 뭉클함이 피어납니다. 밥이 곧 하늘이라 했던 어느 시인의 노래가 실감날 때가 있습니다. 밥은 나누어 먹는 것이라는 말에 깊이 공감합니다. 저희도 주님의 식탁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아니, 주님을 우리 식탁에 모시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그렇게 소중히 여기셨던 그 소외된 이들도 우리의 식탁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홀로 자족하는 식탁이 아니라 더불어 행복한 식탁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랑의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상으로 오늘 묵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랑하고 사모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고요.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